안녕하세요. 칼은 따로고 당연히. 네, 오늘은 진격의 거인 피규어인데 포장 잘 되어 있었고 이게 좀 그러니까 45분쯤에 배송이 됐다고 떴는데 안 와서 막 나갔다 오니까 택배 기사님이 딱 배송을 해주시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 의문이시죠? 이거 썰리냐고. 당연히 안 썰립니다. 박스는 이렇게 내 제품 어쨌든 잠시만요. 테이프는 못 뚫는 걸로 오늘의 결과. 어쨌든 다시 왔습니다. 택배를 딱 반대편도 딱 이런 걸 샀으면은 제가 잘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오, 깔끔하게 딱 가운데로 잘 썰렸네요. 이게 5일 동안 배송 준비 중, 이어서 좀 열을 많이 받았거든요. 와, 보이시나요? 딱 열자마자 보이는 그 진격거의 그 웅장함. 꽤 박스 꽤 크고요. 제가 한 11살이니까 한 손바닥으로 하면 이 정도? 칼은 한 이 정도? 이제 미니 당근 칼은 이 정도. 네. 확인하시면 되고. 그다음부터 이제 기대감을 딱, 안돼, 정말. 딱 기대감을 딱 넘치게 하는 그런 소리가 들립니다. 딱 이게 싹 다, 그 뭐냐. 이게 싹 다 예약 상품이어서 예약 상품 딱 아닌 게 있었는데 얘거든요. 근데 얘가 12만원이었어요. 배송비 포함 안 하고. 배송비까지 하면 13만원인가? 근데 조금 더 둘러보니까 8만원짜리가 있구나 했는데 엄마한테 정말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이렇게 파츠가 있고 한정판으로 입 벌려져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게 여기 다리 부분이 가끔 잘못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고 얼른 자야 돼.
어? 박스를 열면은 그건데 이게 좀, 아니구나. 이쪽에 테이프는 얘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니, 뭐, 왜 이렇게 약하노? 얘는 그냥 오늘은 전시용으로 쓰기로. 안 돼요.
아, 따단 따단. 아, 여기 딱 설명서 딱 작게 딱 들어가 있고, 받침 맞다, 스탠드로 따로 줘요. 박스 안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해서 딱 열리진 않고 이렇게 딱 네모나게 해서 있고, 파츠는 딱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뒤쪽이 가끔 잘못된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다행히 그런 거 없는 것 같고요. 손 파츠도 이렇게 잘 꽂아서 넣어주고, 이 머리 파츠는 흔들린 머리 파츠입니다. 깔 때 진짜 조심을 안 하면 안 돼. 포장을 엄청 심하게 했어. 좀 보고 놀랐는데 색깔이 어? 아, 맞다. 유튜브에 이게 머리가 잘 빠집니다. 당연히 유튜브에서 봤고, 이게 보면은 그라데이션 같은 걸, 아, 그리고 여기 뒤쪽 머리카락이 좀 잘 움직여. 이 고정 형식 아닌가 봐. 뭐가 비닐이 이제 좀 지키려고 비닐이 많은 것까지는 이야기인데 너무 많잖아. 심해. 뜯기가. 얼굴 나왔다고. 아, 상관없어. 그리고 다, 아, 아직도 남아있네. 됐다. 드디어 싹 다 빼줬고요. 머리 파츠는 여기서 테이프로 붙여져 있네요. 자, 세인 오빠 얼굴 안 보이죠? 그리고 이거가 있네? 아니, 괜찮을 것 같고. 아이고, 약간 색 조금 더 가까이. 그리고 이걸로 그 눈동자를 움직이게, 아, 얘였구나. 이렇게 눈동자를 움직이게, 어? 근데 딱히 차이는 없습니다. 아, 있네. 차이가 있긴 있네요. 봤습니다, 제가.
오빠 나 못해도 뭐라고 하지 마.
차이가 있거든요. 아예 초록색은 아닌데 보니까. 눈동자가 꽤 잘 나왔고, 와, 진짜 예뻐. 퀄리티로 따지면 와, 눈동자 하나하나. 치아도, 어? 살짝 이 치아에 이런 빨간색이 있는데, 이 기본 머리 버전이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나 보니까 나 귀 있나 했는데 딱 귀가 표현되어 있네. 이렇게 해주면은 딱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거를 딱 껴주면, 아, 이거가 내가 못 끼운 거겠지? 이게 틈새가 남는 건지 제가 못 끼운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됐고요. 관절이 이렇게 보인다. 아, 이거 빼면 딱 다 좋네요.
아, 관절도 머리가 진짜로 잘 빠지거든요. 그리고 손목 파츠를 따로 또 이제 분실 상시 또 따로 쓰라고 준 것 같은데 사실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고. 팔이 너무 잘 빠진다 이거. 이거는 진짜 갖고 놀 때 좋아요. 이거는 제가 배송 잘못 받은 걸 이제 좀 이 발가락 좀 보이고, 아, 이런 거 다 좋죠. 근데 팔이 이렇게 잘 빠진다는 거는 나중에 이 관절이 다른 곳으로 옮겨져 버렸을 때는 진짜 방법이 없고 머리가 너무 잘 빠져요. 이거는 잠시만 제가 목이 이게 좀, 아, 이건 좀 아쉽다 이건 제품. 아, 그래도 진짜 퀄리티만큼은 진짜 좋은 제품이고. 오늘 영상은 바이바이.